평화!
평화.
안녕하세요. 한반도 평화경제포럼 청년위원회 위원장 박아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아산에서 남북 경협을 담당하고 있는 백천호 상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상무님 만나 뵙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저희 남북 경협에 있어서 정말 금강산 관광뿐만 아니라 현대아산이 정말 빼놓을 수 없는 기업인 거잖아요. 그런 만큼 오늘 정말 이 강의가 너무나 기대가 되는데요. 이번 강의 바로 남북 관광협력의 가능성과 한계 그리고 전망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해주신다고 하시는데 이번 강연의 이 키포인트가 뭘까요?
먼저 1998년부터 시작된 금강산 관광과 개성 관광을 현대의 그 남북 경협 사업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고요.
네.
지금 현재는 대북 제재 상황 그리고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남북 관계가 상당히 교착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이런 상황에서 남북 관광이 갖는 의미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관광 사업이 추진될지에 대한 그런 방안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러면 어떻게 상무님의 강연을 들으면 저희가 이 남북 경협을 잘 준비할 수 있을까요?
<laughs> 저는 뭐 학자나 이런 뭐 정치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단순히 이 사업을 했던 이런 사업자 입장이니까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겪었던 경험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거니까 좀 편안하게 들으시면 아, 이렇게 사업이 진행됐구나 이렇게 정도를 충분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강사님의 그 강연은 저희 그 한반도 평화경제포럼 평화경제 아카데미에서 기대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모두 평바!
평바!